끝에 있어, 나는.
팡팡시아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비행기 샬라샬라를 해볼 건데요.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. 어때요? 엄청나죠? 엄청 크죠? 근데 생긴 건 못생겼죠? <laughs> 잠깐만요. 여러분도 이거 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돼지고기 삼겹살로 냉면짜조비요. 아니,
<laughs> 돼지고기 삼겹살 맛있겠다.
냉면짜조비.
양념 첩첩이. 아, 부스터가 없네요. 제가
나 부스터 살 건데?
부스터가, 아니, 돈은 되거든요? 잠깐만요. 돈은 되거든요? 근데 영주식이에요. 저예요. 제가 12,732거든요? 근데 이게 2,500이에요. 1주식 됐다. 이제 이거 한번 사볼게요. 1주식 되자마자 사버리기. 이게 나의 필리스인가 머식인가 그거지. 아, 그래, flex. 우와, 엄청 빨라. 여러분, 제가 부딪혀볼게요. 안녕. <laughs> 내 상단주가 됐어. 모든 상점이 제 입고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. 부스터를 하나 더 사야 되거든요.
이거 뭐지?
부스터 영주식. 제가 1주식이 돼야 돼요. 아무거나 이렇게 쓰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예요. 잠깐만요.
나 더 점프로 있는데.
나는 더점프로 두 개 꼈어.
한 개.
너 나한테 한번 와봐. 나 어디 있는지 알아, 너?
응, 알지.
와봐, 그럼. 제가 로켓 부스터를 써야 되는데, 이게 영주식이잖아요.
좋긴 하네.
돈도 이만큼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저는 1주식만 돼도 살 수 있어요. 근데 없어요.
이건 제 캐릭터입니다. 원래 스웨터를 입고 있는데 뭔가 망가졌나봐요. 응? 안녕.
와.
<laughs>
<laughs>
자, 한번 찾아볼까?
어.
응?
무슨
혹시나 일단 혹시나 해. 이거 뭐. <clears throat> 와, 있다.
그래도
저녁 우리 어트랙션 시작이 몇 시지?
왜?
맞춰서 약 먹어야지.
지금 먹어.
지금 먹어. 바로 타?
아니, 전철 타고 가면 바로 타지.
그런가? 전철에서 먹을까?
먹고 가.
야, 먹어야지 해갖고 안 먹어.
쓰레기잖아.
그럼 저는 안 먹으러 바로 와요.
마실 물이 없어.
물이요?
좀 쓸게. 어, 여기 있어. 어, 물이 있어. 어.
고개 두 개 다 챙깁니다.
안
어.
그리고 네 이빨이, 아니, 네 이빨이 난다. 네 칫솔 찾았고?
이거 뭐야 만졌어? 아, 나 집에서 쓰는 것까지 적어놓다 보니까 내가 어제 뭘 썼는지 까먹고 그게 내 거라고 생각한 거야.
시아가 배지를 의자에 툭툭 치는 소리야.
아, 아, 물티슈. 아, 들어갈게요. 아, 머리는 못 꺼내도 이거 비밀번호는 자신 없겠지? 아, 어디서 거리에서 탄내 난다. 야. 난 여권 가져가야 되냐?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냥 챙기자. 전부 다? 오빠 챙겨, 오빠 챙겨.
뭐,
한 번만 잃어버리면 여권.
뭘.
오빠 가방 들고 갈래?
나 저거 의자 들고 다녀야 돼서 가방 갖고 가려고 그랬지.
아, 그래? 그럼 내가 챙길게.
아, 근데 여권 진짜 가방 나 너무 불안해.
이 가방 내가 가져가야지.
어제 일도 있고 나서 나 진짜 너무 불안해.
근데 그게 맞아. 의자만 챙기면 되지 않을까? 굳이 그렇게 챙길 거 없으니까. 그럼 나한테 물어봐. 아니고 여권 필요하지. 그냥 들고 가지 마.
응. 오빠 왜 추천하는 거야?
안 들고 갈 수 있으면 안 들고 가는 게 나아. 한 명이 그냥 다 들고 가는 게 나아.
그게 낫다. 그냥 이렇게 딱 돼 있고.
네. 네.
의자를 내가 해야 되네.
이거 돈이 남은 거야, 그래서.
이건 얘네가 가져가야지. 우리가 3시간밖에 없었잖아.
응. 어,
그럼 나머지 우리가 줘야 돼.
어.
아, 됐어. 야, 이거 뭐야? 내 비상금.
아니, 비행기표도 가져간다 그러는데, 나는.
핸드폰 내가 다 들고 가는 거야.
안 안 가져가도
<laughs>
생겼어.
되잖아.
그게 생겼어, 그게.
시아 누나 어디 있어?
오빠 안 챙겨도 되잖아,
나 수도 빨리 올려서 갈게. 시아 누나 거기 있어?
나 가방
어. <laughs> 나는 죽었다.
나는 이렇게 되고 있어.
연료가 진짜 많이 있어야 돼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운전지갑은 나
다시 돌아왔어요.
내가 많이 쓸 거야.
아, 또 먹고 올라가서 가네.
미주노, 미주노. 혹시 저 사람 누구예요? 제 구독자는 아니겠죠? 아니면 제 시청자는 아니겠죠? 안녕하세요. 저 바보새인데 저 혹시 보나요? 오, 아주 이렇게 멋있고 아주 멋있고 이야! 근데 이거 물건 다시 재등록 됐나?
뭘 먹어? 초밥?
제가 날개를 쓰고 싶은데, 아, 돈도 되는데, 아, 진짜 안 들어와가지고 아주.
나 이거 더전 연료 있어. 더전.
더 좋은 연료를 하나 살게요. 아유, 정말 이게 돈도 없는데 아주. 응?
느낌이 없네.
하셔니 하셔니 하셔니. 내가 옆에 친구를 보고 왔거든? 날개에도 이자를 달았어. 나 자리 몇 개.
저리 한,
봐봐. 하나, 봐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더준.
부스터를 이따가 하나 더 사가지고 여기다가 채워야겠어요.
네.
우와!
뭐,
안 돼.
내가.
저 떨어져 볼게요. 안녕. 자, 다시 한번 시작. Yeah, 됐나. 안녕?
나도 연준이 게임해.
나 연준이랑 똑같은 게임인데.
나도 안 해. 아우, 팔 아파. 저기,
에?
좀비 죽이는
건설을 한번 해볼게요.
들어왔어.
근데 그게 비행기야?
먹지.
어? 나도 그런 거 한번 만들어볼까? 어떻게 하더라? 일단은 물건을 사볼게요. 강화 블록을 가져와서,
엄마,
응?
레벨 다 내가 만든 거 다 부셨어, 내가.
의자를 하나 더 살게요.
프로펠러를.
의자가 어딨지? 의자. 여기 있다. 의자를 하나 사서 여기다가 대충 하나 설치한 뒤에 시작! 안 돼! 어? 어? 이게 아닌데? 안 돼! 나 저기 착륙할 건데! 뭐야 대체? 뭐 만드는 거야?
비행기.
그 비행기야?
응.
우와, 돈 엄청 많네 너.
의자 두 개를.
헬리콥터, 헬리콥터,
나랑 같이 탈 사람. 없어.
너 어디 있는데?
나 맨 끝일걸?
자, 얘들아, 겉옷 입자. 이제 나가자.
응.
찾았다.
겉옷 입으세요.
응.
멈춰. 꺼. 연준 꺼.
시아도, 잘했어.